자, 밤낚시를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? 자, 오늘은 제 영상에서 항상 보면은 입질할 때 하나, 둘, 셋 요 구령이 나오잖아요. 오늘은 구령을 한번 안 넣어볼게요. 내림낚시, 올림낚시도 마찬가지지만 반드시 입질만 전달되는 게 아니니까, 그죠? 찌가 입질, 몸짓이 막 섞여서 들어오는데 연습을 좀 해야 됩니다. 어느 게 입질이고, 그러니까 특히 요 찌낚시는 입질을 모르면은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가 참 애로사항이 많은 낚시 종목이거든요. 이 찌로 하는 낚시는 찌로 전달되는 움직임 표현 중에 어떤 게 입질인지 모르면은 낚시가 진행이 안 돼요. 그래서 오늘은 구령을 넣지 말고 본인이 한번 판단해서 이미지로 그냥 가상으로 판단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. 아이고, 야야야야. 어우, 입질이 엄청 약하네. 탱글탱글 화 한번 내주고, 일로와. 이리 온나.
자, 정렬이 되는 과정에서도 입질이 들어오니까 여기서 살짝 밀어줘서, 아우, 아주 좋죠, 입질이. 지금 챔질하신 분들 있으면은 100점입니다. 어우야, 엄청 큰가 보다. 어우, 야야야야야야야야. 꽤 사이즈가 꽤 큰 것 같아요. 어우, 별로 안 큰데 왜 이렇게 힘을 쓰는겨. 어휴, 나와 나와. 풀 투척하고 입질 가라앉히고 낚싯대 몸쪽으로 당겨 놓고 세우고 살짝 당겨 놓았다가 한 7목, 8목 이쯤에서 대를 챔질 위치로 가지고 복원이 안 되면은 조금 더 밀어줘야 됩니다. 이렇게 복원을 시켜야 돼요. 내가 맞추면 맞춤목으로 올라오죠?
요즘 젊은 친구들 이제 이야기하는 거 보면은 매체에서도 그냥 아무렇지 않게 쓰는 말 중에 단어 앞에다 개자를 붙여가지고 하는 말들을 많이 쓰더라고요. 우리 때는 그게 욕이었는데 요즘은 욕이 아닌가 봐요. 개맛있다, 개멋지다, 이렇게. 자, 예신, 예신, 예신. 이렇게 견제 한번 해주고. 제가 이제 하고 싶은 <laughs> 이야기는 뭐냐면은, 개소리다, 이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, 자꾸 내림낚시 설명을 하면서 투척을 하고 찌가 목내림이 됐다가 다시 되돌림이 된 후에 들어오는 입질을 채야 한다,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나 봐요. 개소리입니다, 그거. <laughs> 붕어가 복원될 때까지 기다려준대요? 아이고, 아이고, 야, 야. 그러니까 초기에 투척을 하고 목내림이, 그러니까 찌 맞춤목에서 더 내려가면 그걸 목내림이라 하잖아요. 그죠? 정렬, 찌 맞춤목까지가 정렬이고 더 내려가면은 이제 목내림인데, 일본어로 얘기하면은 이제 찌 맞춤목에 딱 세우면 제로나짐이라고 하고 목내림이 되면 나짐이라고 이야기들을 하는데, 내림낚시는 목내림을 시키면 불리해요. 딱 찌 맞춤목에 투척을 하고 찌 맞추는, 내가 찌 맞춤한 찌 맞춤목에 딱 세운 다음에 바로 입질이 들어오는 거를 챔질할 수 있도록 투척을 하고 대를 조작을 해주는 것이 가장 좋아요, 내림낚시는. 자, 지금도 챔질 한 분 있나 모르겠지만 채셨다면 10점 만점 드리고요. 탱글탱글. 아이, 차가 엄마. 자, 풀투척 해주고.
자, 정렬이 되고 견제 한번 해주고, 견제 한번 더 해주고, 한 번 더. 야야야야야야. 어휴. 자, 투척 해주고 스트레이트로 원줄 가라앉히고, 자, 정렬이 되고, 여기서 딱 입질 들어오면 좋은데 안 들어오네요. 자, 더 밀어서 맞춤목으로 복원시키고, 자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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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야야. 아이고, 이 녀석도 힘이 너무 장사인데? 이렇게 입질이 템포가 빨리빨리 들어오면 이제 상당히 재밌죠, 낚시 자체가. 이제 바닥으로 집어가 잘 되면은 이러한 상황이 연출이 됩니다. 나와, 엘보게 생겼어, 이놈아.
자, 여기서도 입질 들어오는 경우 많습니다. 몸짓이에요. 살짝 밀어주고 더 밀어주고 복원시킨 다음에 살짝 당겨주고 견제 한번 해주고 몸짓이에요. 친 사람 없죠? 자, 한목 입질 깔끔하죠? 이렇게 하고 원줄 뒷줄 가라앉히고 자, 다시 또 밀어서 자, 지금도 요런 템포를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데 견제가 먹히는 걸 한번 촬영을 해서 보여주고 싶은데 이 녀석들이 협조를 안 해주네요. 자, 한번 더 투척해서 지금 채신 분 있으면 100점. 자, 투척을 해주고 쥐 세워주고, 지금 살짝 바람이 불기 시작해서 <clears throat> 자, 살짝 밀어주고 견제 한번 해보고, 견제, 견제, 한 번 더. 지금 채신 분 있으려나요? 야, 이리 와. 홀더 넘어가는 소리. 야야, 방을 주고 가. <laughs> 성질 부려도 소용없잖아.
너는 한 번만 했어. 나는 오늘 낚시에는 미련이 없는 사람이니까. 힘을 안 하고
견제 한번 하고, 자, 움찌시죠? 견제 한번 하고, 견제 한번 하고, 견제 한번 하고, 견제 한번 더 하고. 견제 안 먹히네 오늘.
오늘 안 먹고.
아이, 썩을 놈들.
아까 낮에는 잘 먹혔어.
난 낮에도 오늘은 견제 한 번도 견제로 챔질한 게 없어.
나는 낮에 몇 번 먹혔어. 야, 오늘 굉장히 잘 먹히네?
견제, 견제, 견제.
에이,
왜요 또? 지금 이제 입질이 굉장히 약하게 들어왔는데, 사실 저는 이런 입질을 더 좋아합니다. 푹푹 처박히는 입질보다 짧고 강렬하게 떨어지는 게 이게 찌맛이 더 저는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.
조금 지금 입질도 챔질한 분 있나 모르겠는데, 챔질한 사람 있으면 100점. 지금 같은 입질은 한 200점 줘야 됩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이리 와, 임마. 아, 안 돼. 바늘 줘, 바늘. 바늘 줘, 바늘 줘. 바늘, 바늘. 야야야야, 바늘 줘. 그렇지. 딴따단. 둥.